좋겠다. 나는 왜 신경 안 써주니? 어? 자, 봐봐. 6번입니다. 6번 어려워. 어려워요. 중2 과정이고요. 이런 씨. 중2 과정을 못 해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다니. 중2 과정이에요. 자, 갑니다. 일단 부등식을 먼저 기본적으로 풀어주면 어떻게 되니?
네.
일단 이렇게 되겠고 얘는 어떻게 돼?
X는 3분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
X가 3분의
3, 아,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
그 좋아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A보다 크다지.
네.
그치? 그리고 수직선은 어떤 거 먼저 그려줘? 멀쩡한 놈 먼저 그려줘. 그러면은 X가 어때? 일단은 4보다는 작거나 같지. 대답 좀 해줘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정리가 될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이거를 무턱대고 쓰자는 게 아니라 잘 들어. 잘 들어봐. 중요한 건 여러분이 문제를 못 푸는 이유는 문제를 다시 안 봐서 그래. 일단 그게 기초적으로 그러하거든. 근데 여기서 생각을 해봐. 결국은 문제에서 원하는 상황이 뭐야? 나 쳐다보지 말고 보시고. 정수 x가 어땠으면 좋겠대? 정수 x가 5였으면 좋겠대? 만족하는 정수 x에 5가 들어갔으면 좋겠대?
아니요.
뭐야? 만족하는 정수 그 여기서 범위가 이렇게 움직여지는 거에서 범위가 겹쳐지는 두 개의 범위가 있을 거야. 그지? 그 겹쳐지는 범위 안에 정수가 딱 몇 개만 들어갔으면 좋겠대. 5개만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거야. 그러면은 5개를 한번 골라보자. 자, 첫 번째 후보 누구?
4.
4, 또 3, 또
3. 네? 2.
2, 또 1은 빼고 갈 수 있을까?
1.
1 내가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1은 빼고 갈 수 있겠지.
네? 왜?
안 되지 않아? 안 되잖아. 그러면은 1, 발사, 0, <laughs> 또 마이너스 1 더 안 들어가?
0.
얘도 좀 껴주면 안 될까? 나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안 돼요.
왜?
5개.
5개만 원한다고 했잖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건너뛰어서 어떤 부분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차피 주어진 범위가 이쪽으로 올 거 아니야. 그치? 넥스트 그거 할 거 아니야. 아무튼. 그치? 그럼 그 찍히면은 중요한 건 봐봐. 5개를 가지고 가려면 어차피 이렇게 5개를 가져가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넥스트 그걸 어디서 해야 돼? 어디서 해야 돼? 봐봐. 딱 여기서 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아니요.
됐죠?
네?
됐니? 안 되지. 왜?
깜짝이야. 아니,
5개를 가져가야 되니까 당연히 여기 있는 마이너스 1과 2, 마이너스 2 사이에 있으면 되겠지.
아니, 저.
왜 안 봐? 어? 하나 낚으려고 하는 건데. 어떻게 돼야 돼? 기본적으로 이 마이너스 1과 2가 아니라 0부터 가지고 가야 되니까 지금 찍혀져 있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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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씨, 제, 3분의 마이너스 4 빼기 a가 어디에 꽂혀 있어야 돼, 기본적으로?
제.
딱 이 0과 0과 마이너스 1 사이에 딱 정확하게 꽂혀 있어서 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영역으로 되어야지 겹치는 부분에 0, 1, 2, 3, 4를 딱 가지고 가지 않을까?
네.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어? 그냥 한 게 아니야. 수직선을 그렸고요. 그냥 한 게 아니라 문제를 읽어서 상황 파악을 했더니 5개를 가지려면은 꼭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한 거야. 됐지? 그러면은 잘 봐. 여기서 틀릴 거야. 3분의 마이너스 4 빼기 a가 0에 꽂히면 돼, 안 돼?
안, 아니, 돼, 아니, 안 돼요.
0에 꽂혔어. 얘가 0이야.
아, 안 돼요.
자기 거 어필을 해야 돼. 여기서 틀려주든 맞든 해야 돼. 0에 꽂혔어. 0에 꽂혀서 이렇게 출발했어. 그럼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돼요.
되지?
왜요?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 왜? 0에 꽂혔으니까. 0부터니까. 지금 쌤 얘기가 맞지? 지금 된다고 한 사람들 잘 생각해. 지금 대답 안 하면 난 케어를 못 해줘. 이거 절대 못 풀어. 다음번에 대답 안 해서 안 틀리면. 틀려야 돼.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 0에 꽂히면 된다고 생각을 했지. 0이어도 된다고. 왜? 0부터 가지고 가야 하니까. 맞지? 그렇게 대답한 거 아니야? 지금 맞다고 한 사람들? 근데 잘 봐봐. 얘가 0이면 잘 봐. 누구? 누구야? 얘 파란색. 읽으면. 3분의 마이너스 4 빼기 a가 얘가 0이면 x가 0을 포함하니? 해? 여기 봐봐. 여기를 봐야 돼. 포함해? 안 하잖아. 왜 안 해? 여기를 봐. 여기를 봐. X가 0보다 그럼 어떻게 돼? 얘가 0이면. 0보다 크다잖아. 그럼 x라고 하는 그 x라는 이 형태가 x값이 0을 포함해? 0을 들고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잘 봐봐. 우리는 파란색에 대한 오른쪽으로 가는 이 영역이 그 깃발을 마1과 0 사이에 꽂아야 된다고 얘기를 했잖아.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건 하나는 이거야. 왜 내가 여기에서 등호를 틀릴까야? 근데 여기서 잘 봐봐. 우리는 0이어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어? 이걸 잘 틀려야 돼. 틀리는 이유를 알아야 돼. 왜 0이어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0이 된다고 생각해서 틀린 게 바보가 아니라 0이라고 생각을 해서 0이라고 하는 게 에이씨, 말이 이렇게 꼬여. 3분의 마이너스 4 빼기 a의 결과가 0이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우리는 만족하는 정수 5개를 몇 개를 몇부터 가져가? 0부터 4까지를 가져가지. 그럼 0은 챙겨가야 돼, 안 가야 돼?
안 가요.
0 챙기면 안 돼? 아니, 지금 우리는 만족하는 그 공통 범위에 0을 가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다시 봐봐. 다시 한 번만 할게. 어? 다시 할게. 이거 중2 때 했었어야 되는 개념이에요. 잘 봐. 다시 갈게. 일단 잘 봐봐. 이거 맞지? 어? 이건 맞지? 지금 계산한 결과가 x가 4보다 작거나 같다야. 그러니까 이건 맞는 거 맞지? 지금 이 영역 안에는 4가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는 거 맞지? 그럼 3은 들어가 안 들어가? 2는? 1은? 0은? 마1은? 마2는?
안 들어가? 왜 고민해? 마3은? 근데 이 중에서 지금 아래에 있는 범위가 어떻게 나왔어? X가 3분의 마이너스 4 빼기 A라고 나왔잖아. 그치? 근데 여기 3분의 마이너스 4 빼기 A에 너무 쫄지 마. 너무 쫄지 말고 이거 별거 아니야. 어? 지금 이 파란색을 이제부터 깃발을 찍어내자는 거야. 어? 근데 중요한 거는 계속 얘기하지만 여기 찍히면 돼, 안 돼? 그러니까 왜 안 되는 거야? 여기 찍히면 5개를 가져간다며. 그럼 여기 찍혀서 오른쪽으로 갈 거라며. 이쪽으로 가면 더 안 될 거 아니야. 어쨌건 이쪽 반대쪽 크다로 가야 되는데 5개는 최소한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제일 큰 수가 뭐야? 5개 중에 4. 그 다음 3, 2, 1, 0이니까 우리는 찍혀져 있는 범위 기준으로 겹쳐지는 그 내부 안에 이 5개를 담아야 되는 게 포인트잖아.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 여기 있는 3분의 마이너스 4 빼기 a라고 하는 녀석이 0까지 가지고 가기 위해 어디에 꽂혀 있어야 돼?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꽂혀 있어야 한다는 거야. 됐죠? 됐지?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갈리는 거야. 여기가 틀리는 포인트야. 근데 이제 계속 화두가 되는 건 뭐야? 0이 되냐는 거야. 근데 된다라고 얘기한 사람들이 있거든? 근데 된다고 하는 이유가 뭐야? 0이 돼야 0을 가져갈 거 아니야. 다시 얘기해볼게. 하얀색은 0을 포함해, 안 해? 하지? 그럼 누가 문제야, 지금? 노란색이 문제인 거야. 노란색의 영역이 지금 0을 가지고 갈 수 있느냐인데, 아까 0이어도 되냐고 됐다고 얘기한 사람들은 나 0자리에 서 있잖아. 그럼 0자리에 서 있으면 0 내 거 아님? 이 생각을 한다는 거야. 그런데 지금 아래에 있는 정리한 범위인 x가 3분의 마이너스 4 빼기 a보다 어때? 크지? 같아? 그러면은 나 3분의 마이너스 4 빼기 a라는 사람이야. 자, 나 왔어. 자, 여기는 2의 영역이야. 나 여기 서 있어. 자, 나 여기 서 있어. 근데 크다지? 그럼 나보다 오른쪽이잖아. 내가 어디 서 있다고 했지? 2에 서 있다고 해볼게. 2에 서 있어. 나 3분의 마이너스 4 빼기 a가 2에 서 있어. 자, 이제 x 너 출발해. 나보다 왼쪽이야. x는 2를 가져가, 못 가져가? 못 가져가지. 왜? 다시 얘기해볼게. 지금 요 부등식의 계산 결과에서 내가 원하는 서 있는 자리를 해로서 가지고 갈 수 있는지의 여부를 내가 판단할 수 있어? 서 있는 나 3분의 마이너스 4 빼기 a, 나란 놈이 포함한 그걸 결정할 수 있어? 결정권은 누구한테 있어?
부등호에 있는 거야. 어? 근데 봐봐. 아까 틀린, 이게 정말 틀려야지 맞을 수 있는 문제야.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봐봐. 0에 서 있다라고 했어. 얘가 만약에 0이야. 여기, 얘가 0이야. 0이라고 하는 친구가 여기에 서 있었어. 그럼 어떻게 돼? 지금 x는 얘가 0에 서 있으면 x가 0보다 크니까 0을 포함할 수가 없잖아. 그치? 그럼 공통인 범위에 5개를 가져갈 수 있겠어? 안 되겠지. 그러니까 0이 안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럼 거꾸로야. 마이너스 1은 될까요? 그럼 다시 여기서 봐봐. 지금 나 3분의 마이너스 4 빼기 a라는 나님이 마이너스 1 위에 서 있어. 됐어요? 나 서 있어. 나 마이너스 1 여기 내 땅이야 하고 서 있는 거야. 됐지? 근데 내가 하는 거라고 나는 깃발을 표시하는 역할을 해. 그리고 지금 주체인 x값은 어때? x는 여기보다 큰 거야. 그지? 근데 나는 마이너스 1에 서 있어. 근데 우리 같이 팀이잖아. x라고 하는 녀석과 부등호랑 서 있는 내가 팀이잖아. 우리 팀은 이 자리를 가지고 가? 못 가지고 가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 자리에 내가 체크를 하고 있어도 마이너스 1을 어차피 내가 못 들고 가니까 어차피 공통 범위는 5개가 되는 거야. 그래서 부등식이 이렇게 나와야 돼. 왜 틀리겠어? 등호 때문에 틀리는 거야. 근데 니네들은 어떻게 생각해? 어? 등호? 이거 하나 바뀌었네? 어? 별거 아닌 것 같이 생각을 하잖아. 근데 내용이 이해가 안 되면 결국은 안 돼. 좀 길었어 지금 말이. 그지? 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중요한 건 그 하나만 기억을 해주면 돼. 그 녀석이 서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들고 갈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 또요. 5쪽 넘어갑니다.
쌤,
10쪽입니다.
쌤, 답이 저거라고요?
어. 아니지. 이걸 풀어야지 이제.
아,
10번입니다. 10번 한 번 더 할게. 나 개인적으로 이거 만년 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10번입니다. 근데 이거 오래 들고 가면 안 돼. 두 번째 줄 무조건 뭐를 잡아줘? Y는 절대값 x 빼기 2, 절대값 x 더하기 하나 찍어. Y는 6보다 어디 있어야 돼? 작다니까 아래 있어야 돼. 그럼 일단 이 그래프를 그려야 돼. 됐죠? 됐지? 자, 뭐 할 거야? 경계점이 되는 2를 대입해. 2, 몇? 2,4, 마이 콤마 몇? 마이 콤마 4. 그 다음에 뭐 해줘? 점 찍었으면은 연결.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생겼어? 만세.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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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그때 y는 6과에 대한 얘기니까 y는 6은 위쪽에 있겠죠. 왜? 얘가 2,4였으니까 4보다는 위쪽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얘가 뭐야?
얘가 뭐야? 바로 이 녀석. 누구야? 그대로 절대값이 아닌 것 같이 둘 다 양수라고 생각하고 절대값을 벗겨놓은 y는 2x와 y는 6과의 교점이야. 그럼 몇이에요? 3이겠죠. 그리고 나서 y는 2x라고 하는 녀석에다가 그냥 부호만 반대로 찍어버려. 그럼 얘는 뭐가 돼요? 마3이 되겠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아래쪽이니까 사이. 됐죠? 똑같이 연습해요. 이거 변형꼴이 한 4, 5개 돼. 근데 그거는 일단 얘를 하고 나서 이야기입니다. 됐죠? 그건 그때 가서 얘기합시다. 10번 끝났고요. 4번 할 건데 그 전 거 있을까요? 4번입니다. 약간 4번 좀 꼼수 좀 부릴게. 4번 좀 꼼수 좀 부릴게. 더 기다려. 아, 너무 졸린데. 응? 줄게. 이거 문제 바꿀게. 자, 좀 특색은 있지. 그리고 이렇게 생긴 거 많이 봤어. 대답은 할 수 있잖아. 이렇게 생긴 거 뭐 하기로 했어? 치환하기로 했지. 치환하기로 했지. 그 생각만 놔주면 돼. 그럼 그 문제로 바꾸자. 그럼 어떻게 바뀌어? 이렇게 fx는 0에 두 근이 1과 3일 때 f의 2x 더하기 3은 0 문제를 풀어버려. 그럼 어떻게 풀어? 일단은 t를 2x 더하기 3으로 바꾸면서 ft가 뭐야? 0을 만족을 하겠지. 그럼 만족하는 t는 뭐야? 1과 3이죠. 그럼 t에다가 1을 넣으면 뭐가 돼? x가? 마이너스 1이 돼. T에다가 그대로 3을 넣으면 뭐가 돼? x가 0이 돼. 됐죠? 됐죠? 왜 날 보고 있는 거야 대체? 어? 쌤 왜 보고 있는 거야? 그럼 그 경계점이 마이너스 1과 0이 됐어. 그럼 그 사이로만 문제 풀어주면 돼. 경계점만 잡아. 경계점만 잡아. 다시 붙여가지고 정리해 줄 테니까. 경계점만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5번 질문 많이 나와서 5번 가져갈게요.
최대한 빨리 끝낼게. 준다. 경계점만 잡아, 경계점만. 지금 주말에 들어와서 문제 풀 때 여기서 지금 필요한 포인트들만 짚어서 기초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어필을 해. 그래야지 나머지들만 계속 정리를 하다가 갈 거 아니야. 이번 주 안에는 그러니까 돌아온 다음 주 안에는 기출을 끝내줘야지, 아니, 저거를 끝내줘야지 기출을 들어가든 뭘 하든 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시험 대비가 시작이 될 거 아니야. 시험 대비 시작도 못 하고 있어. 자, 2차 부등식 나왔어요. 일단 뭐 해줘? 인수분해. X 더하기 k, x 빼기 k 0보다 작거나 같다. 됐죠? 그러면은 0이 되는 경계점 뭐랑 뭐야? 마이너스 k와 k. 부등호가 어때? 작아. 작으면 어디 쪽?
R.
안쪽이 되겠지? 그럼 작으니까 안쪽이 되겠죠? x는 끝. 근데 만족하는 k가 자연수래. 그리고 영역의 범위가 뭐래? 수직선에서 정수 x가 7개 있대. 7개 있대. 근데 지금 여기가 k고 여기가 마이너스 k면은 좌우가 대칭인 거 아니야? 그럼 7개가 들어가려면 여기에 뭐가 있어야 될까? 1, 2, 3이 들어가면지 반대쪽에도 마3, 마2, 마1이 들어가지 않을까? 됐죠? 그럼 k가 어디 있어야 돼? 3과 4 사이에 있으면 되겠지. 됐나요?
네. 아니, 잠깐만.
왜?
저기 답답해. 작거나 같다랑 크거나 같다.
다시 k가 3과 4 사이에 있으면 그 사이에만 들어가면 일단 7개가 확보가 될 거 아니야. 안 됐어? 근데 여기서 봐봐. 봐봐. 지금 봐봐. 여기서 이 힌트를 줄게. 지금 이것까지는 했을까, 얘들아? 어? 답을 해야지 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잘 봐봐. 그러면은 어차피 문제에 k가 자연수라고 나와 있잖아. K에다가 1 대입해보고 2 대입해보고 3 대입해보고 4까지 대입을 해봐. 오케이? 그럼 k가 1이면 문제가 이렇게 되겠지. 만족한 정수 몇 개야?
3개, 3개,
몇 개야? 3개죠. 그러면 2일 때는 몇 개야?
5개,
3일 때는 몇 개야?
7개,
4일 때는 몇 개야?
9개,
근데 우리는 몇 개를 원해?
7개.
그러니까 얘가 정답이 된다고. 이것만 한번 돌려줘봐. 근데 부등식으로 정리해서 해줘야 돼. 그래서 K가 어때야 돼? 3과 4 사이여야 돼, 원래. 정리해주면은. 왜냐면은 3과 4 사이에 있어야지 3까지를 포함을 하면서 4를 안 넘어가서 9개가 안 되겠지. 근데 중요한 거는 4면 돼, 안 돼? 4에 꽂혀 있으면. 왜?
등호가 있기 때문에 안 돼. 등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3이어도 돼. 근데 원하는 게 뭐야? 정답에서? 자연수잖아. 그러니까 정답이 3인 거고. 내가 지금 여기서 제시하고 싶은 부분의 포인트는 뭐냐면은 얘들아, 여기가 참고로 점과좌표 이쪽보다 훨씬 더 심플해. 여기까지만 오면. 인수분해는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인수분해는. 됐나요? 또요. 자, 근데 봐봐. 얘들아, 피곤한 거 아는데 여기 부분 주말로 다 다시 한번 넘길게. 잘 봐봐. 대신 이것만 기억합시다. 크다 작다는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야. 됐지? 됐지? 크다는 위에 있다야. 됐지? 작다는 아래에 있다야. 됐지? 잘 봐. 그럼 얘는 판별식이 0보다 어때요?
커요.
작아요. 됐어요? 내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는 왜 틀리는지야, 여러분들이. 왜 틀리는지야. 판별식은 언제만 사용을 한다? 판별식은 언제 사용해, 얘들아? X축과의 교점의 개수를 셀 때 사용을 하는 거야. 됐나요? 교점의 개수를 셀 때 판별식을 사용을 한다고. 지금 교점의 개수가 몇 개야? 0개야. 그러면은 만족한 X값이 0개야. 판별식이 어때? 0보다 작은 거야. 근이 없으니까. 교점이 없으니까. 근데 아까 쌤이 페이크를 어떻게 줬어? 크면 위에, 작으면 아래. 야! 다시 크면 위에. 그러니까 얘는 맞추는 거야, 얘들아. 요것만 얘기하고 끝낼게. 봐봐. 왜냐면 이게 없으면 주말 사이에 아무런 얘기를 할 수 없어. 이걸 또 설명해야 돼. 근데 지금 보면 알잖아. 얘들아, 하나씩만 들고 오면 돼. 그러니까 다음번에 왔을 때 제자리 걸음만 안 하면 돼. 하나라도 들고 오라는 거야. 내가 개지랄 떨진 않잖아. 두 개씩만 한다고 해도. 어? 채우면 돼. 대신 횟수를 늘리면 되잖아. 어? 학원했다가 다시 와. 그럼 두 개 더 되지 않을까? 응? 자, 봐봐. 그래서 어떻게 뭘 원하는 거야? 왜 틀리는지 얘기하는 거야, 쌤은. 어? X축보다 위에 있죠? 교점의 개수가 몇 개야? 0개야. 그렇기 때문에 만족한 X값이 없어. 그러니까 허근을 가져. 근이 없어. 그러니까 판별식 0보다 작아야 돼. 근데 왜 틀린다고? 문제의 모양을 봤을 때 위에 있어. 위에 있다는 무슨 생각을 해? 크다는 생각을 해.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다는 생각을 한다고. 이것만 주의하자고. 오케이? 됐죠?